자, 우리 이공이이 고려대학교 편입 어, 문제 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언제나처럼 개요 먼저 짜고 그 다음에 저랑 형광펜 제시문 눈 맞추고 필기노트 손 맞추고 그 다음에 어, 원고지에 옮기도록 합니다. 괜찮죠? 오케이, 들어가 봅시다. 자, 첫 번째 일을 요약하고 이, 삼, 사로 일의 불평등 해소 방안을 논하시고 라고, 라고 나와 있죠. 다시 한번 일팔, 일구, 이공, 이일, 이이가 있는데 이공에서 어, 이십 년도 인문사회만 단독으로 천사백 자 정도만 준 거고 나머지는 일 번에 사백 자, 이 번에 천이백이든 천사백이든 이렇게 두 문제 유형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맞나요? 오케이. 근데 우리는 그 두 개 다 준비는 하실 수 있어야 돼요. 괜찮죠? 오케이. 개요 먼저 짜고 들어갑시다. 자, 첫 번째 문제 일을 요약하라요. 자, 다시 한번 문제 일을 요약하는데 첫 번째 우리는 두 문단으로 간다 그랬어. 뭐 한 문단으로 가도 상관없습니다. 하지만 사백 자일 때는 두 문단으로 가기에는 조금 어려워요. 어, 그러니까 눈에 잘 안 읽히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두 문단으로 가는 거고, 그 다음에 다른 건 없습니다. 별건 아니고 전체를 포괄하는 한 문장, 전포화만 신경 쓰고 그 다음에 순서대로 옮기시면 돼요. 여덟 문장, 한 문장 오십 자. 별로 어렵지 않죠? 오케이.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한번 봅시다. 자, 두 번째 거 한번 볼게요. 이, 삼, 사를 바탕으로 일의 불평등 해소 방안을 논하시오 라고 나와 있어요. 다시 한번 이렇게 적용 분석이죠. 그 다음에 논하시오가 어떤 얘기야? 설명형이라는 얘기입니다. 다시 한번 들어갈게. 그럼 근거 제시문이 몇 개예요? 세 개죠. 이, 삼, 사로 일의 불평등 해소 방안 합쳐서 보셔야 돼. 을 논하라 그랬어요. 미리 지금 얘기는 안 했지만 일의 불평등 해소 방안은 뭐야? 최저임금제를 얘기하는 겁니다. 최저임금제가 어떻다 저떻다 다시 한번 대상의 근거의 속성을 보인다라고 설명형으로 들어가시는 거야. 오케이? 근데 뒤에 조금 더 자세히 더 얘기할게요. 자, 들어가 볼게요. 그래서 개요는 어떻게 짜는 거야? 다시 한번 근거가 복수일 때는 대상을 요약합니다. 맞나요? 근데 뭐라고? 다시 한번 일로 들어갈게. 일을 요약한다는 게 있죠. 문항간 중복이 일어나죠. 그래서 뭐 해야 돼? 일을 여기서 요약하시면 안 되죠. 컨트롤 C, V밖에 안 된다고. 오케이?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돼? 근거 제시문을 한 번씩 요약하고 들어갑니다. 괜찮나요? 우리 아홉 개 했던 거 이제 안 헷갈릴 수 있죠? 들어가 봅시다. 그래서 우리는 먼저 이를 요약하고 그 다음에 이로 일의 불평등, 설명이라고 할게요. 설명을 할 거며 또한 삼을 요약하고 그 다음에 삼으로 일을 설명할 거예요. 어떻게? 이렇게 세트로 간다는 얘기야. 이 말이 이해되시죠? 그래서 두 번째 문단, 세 번째 문단, 네 번째 문단이 들어갈 겁니다. 그 다음에 사 번, 다섯 번째 문단이 들어갈 건데 어, 똑같아요. 사 요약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문단 사로 일을 설명할 거예요. 이 말 이해돼요? 자, 다시 한번 들어갈게. 이렇게 하면 누구나 이렇게 풀어요. 아시겠죠? 당연하겠죠? 하나하나 설명하면 되겠죠. 근데 어떻게든 제가 뭐라 그랬어요? 주의근상 여러 개 쓰라 그랬습니다. 여기서 이에서 여러 개 쓸 수도 있어. 삼에서 여러 개 쓸 수도 있고 사에서도 여러 개 쓸 수 있어. 이 말 이해돼요? 여러 개 쓴 거의 기준은 누가 잡을 거야? 제가 참석하면서 제가 봐줄 겁니다. 오케이? 근데 제가 여기서는 다시 한번 제가 여기서는 사로 일 설명을 두 번 보여줄 거예요. 이 말 이해돼요? 자, 주의군상 뭐라고? 기본적으로 하나, 하나, 하나라서 어, 주의군상, 그러니까 설명이 세 번 나와야 되는데 저는 지금 네 개 하겠다는 얘기야. 다섯 개도 할 수 있고 여섯 개도 할 수 있어. 이 말 이해돼요? 논점을 여러 개 잡으시면서 주의군상 최대한 여러 개 해야 여러분이 차별점이 드러나겠죠. 그쵸? 그래야 합격을 할 거 아니야. 오케이? 항상 요것만 기억해 두시고. 괜찮나요? 오케이. 그리고 와서 저랑 눈 한번 맞추고 제시문 형광펜 보고 필기노트 손 따라오고 그 다음에 원고지로 옮기도록 합시다. 괜찮죠? 자, 들어가 봅시다. 자, 들어가 볼게요. 첫 번째, 자, 보면 알겠지만 저도 이런 식으로 개요지 짜면서 푼다는 거야. 한번 더 같이 들어가 볼게요. 자, 한 번에 보이나? 한 번에 좀 보이죠? 괜찮죠? 여러분 자료 있을 테니까. 들어가 봅시다. 먼저 최저임금제가, 자, 전체를 포괄하는 딱 하나의 문장을 던지셔야 된다 그래서 우리 지금 일 번 푸는 거예요. 던지고 그 다음 순서대로 내리시면 돼. 자, 제가 지금 얼마나 많이 써놨어. 그쵸? 한 문장씩만 개요지가 완벽해야 된다 그랬어. 한 문장씩만 빼면 그냥 원고지 완성되는 거라고, 연결성만 붙여서. 맞나요? 자, 한번 볼게요. 최저임금제란 노동자의 한계, 한계 생산성 기여도를 측정하는 문제, 그 다음에 기업 특수적 투자 문제, 지나치게 낮은 임금 문제를 해결해서 노동소득의 불평등 문제를 해결 가능하게 한다가 뭐라고? 전체를 포괄하는 하나의 문장이 될 겁니다. 요게 있어 주셔야 돼요. 첫 문장 스타트 할 때. 아시겠죠? 오케이. 한 번 더 볼게요. 한 번만 더 얘기합시다. 근데 다시 한번 최저임금제가 노동 불평등을 해결한다. 최저임금제가 불평등을 해결한다라고 첫 문장 나오면 답이 맞거든요. 근데 내가 원하는 수준은 뭐라고? 이렇게 세 개를 전부 다 찍어주시라고. 위에 제시문에 나오는 거. 그러니까 전포하라는 게 뭐야 돼? 포괄적이지만 구체적이기도 해, 구체적이기도 해야 돼요. 그래서 여러분 차별점을 가져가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요거까지 첫 문장에 콤마로 연결해 주시는 게 제일 좋다. 괜찮나요? 오케이, 내려볼게요. 차별점 가져가야 합격할 거 아니야. 괜찮죠? 두 번째, 그래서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이 한계 생산성과 기업 특수적 투자 뭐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이런 것이 교육, 즉 어떤 교육? 그냥 교육이 아니라 신기술 교육의 질을 얼마나 받았는지에 따라서 결정이 된대요. 노동자가 당연히 얼마나 많은 신기술에 변하는 기, 어, 기술에 내가 교육을 받았는지에 따라서 노동자의 능력이 결정된다. 그 얘기죠. 한 번 더 내려볼게. 한 번 더. 그래서 문단이 나눠지죠. 제시문상에서 보면은 최저임금제는 노동자의 한계 생산성 측정 가능 문제를 해결해서 기업 입장에서 좋고, 그 다음에 노동자 입장에서도 안정적 수입을 보장하게 한다. 첫 번째 최저임금 장점 첫 번째. 두 번째 뭐야 돼? 사정에 정해진 급여를 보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최저임금제가 한 번 더 뭐야 돼? 해당 기업의 특수되는 능력을 기르기 위해 노동자, 노동자는 스스로에게 투자를 하게 된다. 요 얘기죠. 이걸 아까 우리가 뭐라 했어? 기업 특수적 투자 문제라고 했죠. 괜찮죠? 장점 두 번째 최저임금제. 세 번째, 이건 너무 당연한 얘기. 기업의 시장 독과점으로 노동자의 지나치게 낮은 임금을 주는 것을 해결을 가능하게 한다는 얘기죠. 즉 어떤 얘기야? 그래서 노동소득 불평등 문제를 해결 가능하다. 즉 이 세 개 다 때문에 최저임금제는 노동소득 불평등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한다는 얘기입니다. 괜찮나요? 오케이, 내려볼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 번 도표에 대한 걸 볼 건데, 자, 저랑 한번 같이 봅시다.
앞에 저랑 형광펜 제시할 때 제가 여기는 따로 안 봤죠. 어, 합쳐서 보자고. 괜찮나요? 자, 들어볼게요. 당연하게도, 자, 좀 이따 보겠지만 그림을, 도표를 요약할 때도 전포 하나 쓰고 그 다음에 어, 그림 일, 이, 삼, 사를 각각을 요약해 주시면 돼. 그쵸? 별건 없어. 근데 도표가 나왔다면 당연하겠지만 더 높은 점수, 다시 한번 차별점을 가져가려면 도표를 조금 유기적으로 읽으실 줄 알아야 돼요. 그래서 여기는 써놓지 않은데 요렇게 어, 이렇게 순서를 한번 내려봅시다. 그러니까 똑같이 도표를 정리하고 요약해도 이런 거 하나에서 디테일, 디테일이 모여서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. 어떤 얘기야? 다시 한번 그림 일, 이, 삼, 사가 있는데 그냥 그림 일은 땡이고 이는 땡이고 삼은 땡이고 사는 땡이고 이렇게 요약해도 별 문제는 없어. 우리 지금 이 번 푸는 거야. 그렇긴 한데 그래도 그래도 이 말이죠. 조금이라도 할 수 있으면 들어가 봅시다. 그림 일과 사는 다시 한번 소득과 대학 진학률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죠. 뭐 고졸, 고졸 취업, 그 다음 바로 대학 진학 이런 거. 자, 이 그림 일, 삼을 합쳐서 보면 어떤 얘기야? 소득이 늘수록 대학 진학이 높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그림 사를 보니까 대학 진학에 대한 또 도표인 거야. 한번 또 끌고 와볼게. 자, 소득이 높아지면 대학 진학이 높아진다는 거, 소득이 높은 가구일수록 일, 삼을 통해서 한 번에 얘기하고 조금 더 내려와서 그대로 그림 사는 근데 또 대학 진학이 높아지면 대기업 취업률이 늘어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이 말이에요. 그 다음에 그림 이를 보니까 십 년간 서울시 청년들의 계층 상승 가능성 인식이 떨어지고 있대. 이 말이에요. 괜찮아? 자, 순서가 나름 이렇게 정리하면 더 좋다는 거야. 그래서 합치면 어떤 얘기야? 소득 교육 간 계층 대물림 현상. 그래서 소득 계층 상승 가능성이 낮아진다고 인식하고 있죠. 우리나 우리 이십 대 서울시 청년들이 소득 교육 간 계층 대물림으로 인해서 지금 우리 사회가 불평등하다고 얘기하는 것이다를 이 그림 네 개로 파악할 수 있어야 되며 요게 전포화가 될 겁니다. 여기 요약할 때 처음 문장에 써주고 그 다음에 도표 요약할 때 좀 이렇게 합쳐서 유기적으로 좀 도표가 여러 개 나오면 유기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것도 능력이잖아. 요약을 똑같이 하더라도. 이 말이 이해되죠? 여기까지 들어오시면 아주 아주 좋습니다. 괜찮나요? 오케이. 한 번 더 내려볼게요. 그 다음에 삼 번 한번 봅시다. 자, 아, 아니죠. 자, 미안합니다. 자, 자, 우리가 문제는 다시 한번, 자, 개요지가 완벽해야 된다는 이유는 뭐라 그랬어요? 자, 이렇게 쓴 거야. 쓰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보는 거죠. 자, 주의근상이 뭐예요? 다시 한번 제시문 이로 일을 논하시오. 삼으로 일을 논하시오. 어떤 얘기야? 어, 다 쓰고 저도 이렇게 푼다는 얘기예요. 실제로 써놓고 눈으로 뭐 하는 거야? 갖다 대는 거야. 눈으로 갖다 대는 거야. 뭐 얘로 대상을 근거, 근거를 대상을 근거에 뭐라고 설명할 수 있을까를 계속 명사형의 그 한 단어로 뽑으려고 노력하시는 거야. 이 말이 이해돼요? 근데 여기는 너무나 뻔하죠. 자, 제시문 이 한번 볼게요. 여기 이 도표인데, 자, 여기는 도표라는 건 근본적으로 뭐 설명문인 거예요. 이 말이 이해돼요? 근데 이 도표는 사실상 주장문이라고 할 수 있죠. 이 말이 이해돼요? 세 개 다 합치면 그냥 객관적 수치긴 하지만 뽑아낼 수 있는 게 뭐야? 소득 교육 간 불, 어, 계층 대물림으로 인한 사회 불평등이 나타난다는 얘기거든요. 경제 불평등이든. 자, 그러면 이걸로 최저임금제에 다시 한번 일의 불평등 해소 방안에 대해서 논하라 그랬어요. 최저임금제가 어떻다 저떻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. 이 말이 이해돼요? 자, 이를 근거로 최저임금제를 갖다 대면 그럼 뭐가 될 거야? 어? 뭐가 돼요? 그러면은 자, 여기는 다시 한번 좀 더 답안에도 얘기하겠지만 설명형이지만 평가형 비슷하게 나올 수밖에 없어. 왜 그래? 발문이 그래서 그래. 하지만 설명형과 평가형은 구분하시는 거야. 어떤 얘기냐면, 그러니까 이를 근거로 할 때 제시문 일의 불평등 해소 방안 최저임금제는 뭐야 돼? 불평등 해소 방안에 도움이 된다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. 괜찮아? 이게 주장이 될 거야. 그 다음에 이유 근거가 될 거야. 이 말이 돼요? 얘를 근거로 할 때 최저임금제는 불평등을 해소할 수 있는 방안입니다. 교수님하고 주장 한 문장, 이유 근거가 될 겁니다. 왜 그래? 어, 소득 교육간 계층 대물림이자. 그럼 어떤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? 최저임금제로 최저 어떤 소득을 보장시키면은 대학 진학률이 높아질 거고, 그러면은 다시 한번 그 높아지는 그 가구들은 다시 자녀들이 대기업 취업률이 높아지겠죠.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이런 계층 불평등하다는 인식도 없앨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최소한의 소득, 여기도 뭐라 그랬어요? 여기 어디 나오죠? 다음에 조금 위에 나오죠. 투자 얘기 나오고 여기 교육 얘기 나오죠. 소득이 보장돼야 교육을 받을 거 아니야. 이 말이어야 돼요. 그래야 최소한의 대학 진학도 가서 높은 대기업 취업률 연봉도 받고 그게 또 다시 높은 소득을 가진 가구 부모가 되겠죠. 계속 이어지는 거. 이 말이 돼. 주장, 이유, 근거가 될 거고 이렇게 눈으로 다 써 있으면 갖다 붙이는 건 어렵지 않단 말이야. 이 말이에요. 그래서 불평등을 해소하는데 최저임금제가 도움이 됩니다. 괜찮아요? 우리 어디까지 푼 거야? 여기까지 푼 거야. 이 번. 괜찮아요? 괜찮아? 그러면은 다시 한번 삼 번과 사 번까지 풀어봅시다. 괜찮죠? 내려볼게요. 자, 한번 봅시다. 자, 제시문 삼 번 한번 볼게요. 제시문 삼 번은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 개인들의 자유로운 교환 거래로 인한 부인정을 얘기하고 있으며 국가는 교환 행위 자체의 범법 행위만을 규정해야 되지 부 자체에 개입해서는 안 된다고 얘기해서 우리는 그걸 뭐라 그래? 최소국가라고 얘기합니다. 이 말이에요. 돼요. 자, 요약할 때 당연히 어, 정의로운 분배는 최소국가를 필요로 한다. 그 정도 내용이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. 요약을 할 때 점포에서 그 다음에 일을 설명할 거예요. 맞나요? 자, 한 번 더. 다시 한 번. 또 이거를 눈으로 보는 거야. 잡고 일로 갖다 대는 거야. 얘 논, 어떻게 뭐라고 설명할 수 있을까? 뭐라고 설명할 수 있을까? 최저 얘를 근거로 최저임금제를 뭐라고 설명할 수 있을까? 자, 여기는 너무 뻔한 얘기지만 어떤 얘기예요? 여기는 어, 삼을 근거로 했을 때 일의 불평등 해소 방안인 이 최저임금제는 뭐예요? 불평등을 해소할 수 없는 방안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. 좋지, 옳지 못한 방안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. 라고 말할 수 있어요. 주장 자체가. 이 말이 이해돼요? 왜 그래? 다시 한번. 얘는 국가가 부자체에 개입을 하면 안 되는데, 근데 최저임금제라는 것 자체가 뭐야 돼? 국가가 나서서 최소한의 금액을, 부의 분배 자체를 결정하는 행위죠. 누가 봐도 국가의 개입적인 논리에서 올, 불평등을 해소하기에 옳지 않은 방안입니다. 삼을 근거로 했을 때, 내 생각이 아니라. 이 말이 돼요? 주장, 이유, 한번 근거가 될 겁니다. 문제 없죠? 다시 한번. 그래서 개요지가 완벽하셔야 돼요. 괜찮아요? 그럼 우리 뭐 한 거야? 여기까지 푼 거야. 괜찮죠? 그 다음에 사 번 한번 풀어봅시다. 자, 사 번 한번 볼게요.
자, 유가사상을 얘기하는데 아까 봤죠? 자, 필요한 이에게 더 많은 재화를 분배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어요. 그래서 같은 것은 같게, 다른 것은 다르게 필요 추구하자. 그래서 필요한 이에게, 가난한 애에게 더 주고 돈 좀 많은 애는 좀 적게 주고 그러자는 얘기야. 그쵸? 근데 but 우리 유약의 사례를 한번 보자는 거죠. 공자 제자 훗날에. 자, 근데 얘가 뭐라고 얘기해? 국가 재정이 어려워도, 별표 보이죠? 어려워도 백성한테 세금을 줄이지. 한 번 더, 왕보다 백성이 더 풍요로워야 한대요. 이 말이 돼요? 자, 다시 한번 설명문이라고 그랬죠. 자, 국가 재정이 어려운데 여기다가 의무적으로, 자, 최저임금제는 뭐야? 의무적으로 한정된 돈을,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선을 주자는 얘기죠. 그쵸? 근데 지금 다시 한번 국가가, 모든 국가가 다 풍요로운 거야. 영세 기업들도 있다 그랬죠. 그쵸? 근데 걔네한테 의무적으로 어느 정도의 돈을 인건비로 강요한다는 것은 또 뭐야 돼? 다시 한번 발문이 뭐였어요? 이, 삼, 사를 근거로 일에 불평등 해소 방안을 논하라 그랬어. 이 말이 이해돼요? 괜찮아? 그럼 얘를 근거로 할 때, 첫 번째 얘를 근거로 할 때 뭐야 돼? 불평등 해소 방안을 하기에 옳지 못한 제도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. 최저임금제는. 맞나요? 그 다음에 자, 그러니까 두 개로 나누셔야 돼. 자, 약간 제가 순서 헷갈릴 것 같은데 사로 일 요약을 한 번, 두 번 한다 그랬죠. 맞나요? 자, 한 번, 두 번이라고 볼게. 자, 지금 말한 게 제가 두 번째 거고 한 번 다시 할게. 자, 필요한 이에게 더 많은 재화를 분배한대. 이건 뭐야 돼? 최저임금제를 와 논리가 같아요, 달라요? 같죠. 이 말이 돼요. 필요한 이에게 다시 한번 가난한 사람한테 최소한의 돈을 보장한대. 요 얘기죠. 기업의 독과점. 자, 다시 한번 다를 근거로 할 때 한번 어, 최저임금제는 불평등을 해소하기에 옳은 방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주장, 이유, 근거가 될 거야. 맞아요? 근데 뒤에 유약 부분에서 뭐라고? 어, 국가 재정이 어려워도 뭐예요? 세금을 적게 걷자고 하고 있거든. 이 논리에서 뭘 알 수 있다고 우리가? 오히려 형편이 안 좋은 국가기업. 다시 한번 이거를 제가 작년에 뭐, 뭐 유튜브에서 해지하는 영상에도 올렸는데 뭐야 돼? 역차별이 오히려 일어날 수 있다고. 그러니까 불평등을 해소하는데 불평등을 해소, 그러니까 노동자들에 대한 임금 불평등을 해소하자고 했지만 결국에 기업의 기업의 경제력이 약화되는 불평등이 일어날 수 있다는 얘기야. 그거를 강제해서 최저임금제를 주는 순간에. 이 말이 돼요? 그래서 다시 한번 사를 근거로 할 때 뭐예요? 뭐예요? 다시 한번 불평등을 해소하기에 옳지 못한 방안이라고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. 두 개를 설명할 수 있다는 얘기야. 이 말이 돼요? 여기를 잡아내셔야 돼. 괜찮나요? 다시 한번. 자, 누구가 볼 때는 어떻게 보면 그냥 크게 보면 하나라고도 볼 수 있어. 그냥 필요한 사람한테 돈 주자는 얘기인가 아니라, 아닌가? 라고 볼 수 있어. 나도 알아요. 그렇게 볼 수 있는 거. 근데 뭐라고? 중요한 거는 제한된 시간 안에 뭐라고? 다른 학생하고 차별점을 가야 된다고. 똑같은 지문을 줘도 요렇게 읽을 수 있냐 없냐. 왜? 그러니까 다시 한번 시험장에서 뭐 하는 거야? 하나 더. 하나 더, 주의분상 하나 더, 주의분상을 하나 더. 내가 지금 사에서 보여줬지만 삼에서도 가능하고 이에서도 어찌 보면 가능할 수 있어요. 이 말이 돼요? 저는 하나의 답을 알려주는 거고 더 있습니다. 저도 더 할 줄 알아요. 오케이? 그러니까 계속 보는 거야. 어디서도 차별점을 가질까? 어디서도 차, 차별점을 가질까? 그런 거를 하다 보면 이렇게 읽게 됐어요. 다시 한번 해야겠다고 생각이 들면 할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오케이. 그래서 우리는 답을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. 괜찮나요? 오케이. 여기까지. 그 다음에 우리 뒤로 넘겨서 그대로 원고지 옮겨서 모범답안 한번 같이 봅시다. 제가 쓴 거. 오케이. 넘어갈게요. 음.